안녕 효린이들. 만약 내가 숲속의 모든 동물을 길들일 수 있다면 오늘은 바로 조련사가 된 휴이의 대모험 시작합니다.
오, 오늘 뭔가 재밌겠다.
귀여운 토끼랑 늑대는 물론이고 맘모스에다가 이번에 새로 나온 특별한 동물까지 전부 제가 직접 길들여 볼 거예요.
맘모스까지? 진짜 기대된다.
그럼 바로 가보자고.
가보자고. 어, 여기 있네, 플룻.
아? 이게 뭐야? 이거 처음 봐요. 아, 이걸로 불어서 채우는 건가?
그런가 봐.
어우, 어떻게 부르는 거죠? 토끼한테 이걸 들고 가니까 토끼가 굉장히 화난 표정을 짓고 있습니다. 아, 지금 토끼는 당근을 먹고 싶다고 하네요.
음.
토끼씨, 당근 먹음. 어우, 토끼. 갈색 토끼 됐는데요?
오잉? 갈, 어, 진짜다. 귀여워.
이 토끼를 누르면 앉기. <laughs> 그리고 해제도 되고 이름을 새로 설정할 수도 있대요.
오.
지금은 정찰이라고 써있는데요. 갈토. 안녕? 갈토?
<laughs> 이름 짓는 거 뭔데?
<laughs> 아니, 갈토라고 할 수도 있는 거잖아. <laughs>
<laughs> 갈색 토끼라서 갈토는 너무한 거 아니야?
이 늑대씨는 나 기분 나쁨 3개인데? 아, 잠깐만. 늑대씨 1억 있기 없기.
어?
스테이크 2개 내놓으랍니다. 짜잔.
짜잔.
어우, 감사합니다.
배달의 민족 주문.
자. 뭐야, 어디가? 야, 잠깐만. 먹고 튀는 거 아니지?
어라?
야, 야, 아, 이거 얼굴을 3개를 채워야 되는구나.
빡센데?
오케이, 먹었다. 어우, 어우, 저의 펫이 되셨군요. 아니, 근데 회색 늑대에서 흰 늑대가 되는 건가요? 너는 이름을 뭘로 할까요? 흰 늑대가 됐으니까 흰 늑으로 할까요?
<laughs> 그냥 줄임말일 뿐이잖아.
이리 앉으세요. 앉아. 자, 다음 곰하려면은 빨리 넓혀야겠는데. 저 열심히 캐오겠습니다.
화이팅! 저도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laughs> 열심히 불을 키워오겠습니다. 굉장히 많이, 많이 여셨는데요?
그럼요. 어떻게 업그레이드 해요?
그 문을 열어야 되는 것 같은데. 오픈. 아우. 피리 업그레이드하는 제작대가 있고요. 낚싯대를 업그레이드하는 제작대 두 군데가 있네요.
오. 아, 합쳐졌구나.
아, 경험치를 쌓아오랍니다. <laughs> 개도 혹시 되나? 요 근처에 항상 개가 있잖아요. 요 떨어지는 곳에.
그쵸. 아, 메테오 개.
안 되네. 응, 예, 걔한테 얻어맞기만 했어요.
아, 안 돼요? <laughs>
응, 걔가 이제 너 가래요. 너 싫대요.
전갈도, 전갈 된다.
오!
얘는 스테이크 하나랑 마나고기 하나. 한 번 더. 게시의 고기도 받아주나? 게시의 고기도 안 받아줍니다. 모르는 고기라고 안 받아주십니다.
아, 그 색깔이 다르구나.
어우, 전갈이도 됐어요. 우리 전갈이 이름은 뭐로 할까?
오!
갈색 전갈이니까 갈전이로 할까?
<laughs>
갈전이.
들어도 들어도 새삼스럽다.
우리 갈전이 그러고 보니까 색깔이 안 바뀌네. 갈전이 가자. 알파 늑대를 필히 길들여야겠구먼.
<laughs> 보디가드가 생겼다.
아니, 나를 그렇게 <laughs> 괴롭히던 아이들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아, 와, 알파 늑대는 4개예요. 나 기분 나쁨 4개.
4 개? <gasps>
최대 애완동물 수 달성했대요. 한 마리를 보내줘야 돼. 아이, 너 호전적이야. <gasps> 잠깐만. 플루트를 업그레이드하고 오라 합니다.
<laughs>
이 플루트로는 조련이 안 된다고 합니다.
세상에.
아, 까다로우셔.
흰늑이는 여기 이렇게 하염없이 앉아있는 건가요?
저희 흰늑이 전투요원이라서요. <laughs>
<laughs>
그 흰늑이 친구 한 번 더 데리고 올게요. 흰늑아, 아니지, 흰늑이 2 해올게요.
설마 진짜 이름을 흰늑이로 2로 지을 셈인가요?
흰늑이 친구로 해올게요.
이래서 첫째가 좋다니까.
그쵸, 그쵸.
제대로 된 이름이라도 있잖아.
어머, 네 이름 조약돌이니? 아, 심지어 흰늑이도 아니에요. 갈늑이에요.
어머.
그래, 넌 조약돌로 살거라. 약돌이 앉아.
약돌이라 그러니까 이상해.
집에 오시면 볼 수 있어요. 약돌이가 앉아있거든요.
어머. <laughs> 우와, 색깔.
약돌씨예요.
투톤이네.
그쵸? 약간 시골 댕댕이 같지 않나요? 목걸이도 금색으로 차고 있어요.
어, 너무 귀엽다.
너의 이름은 무엇이냐? 이제는 옥수수랑 스프랑 스테이크를 맞춰야 돼요.
아마 밭에 열렸을 것 같긴 한데, 옥수수.
약돌이 가서 물어. 물어. 그렇지. 어머, 얘 이름 되게 웃기다. 아, 웃긴다기보다는 귀여워요.
뭔데요?
이름이 코코예요. 코코.
어머, 귀여워.
응. 너 <laughs> 앉아.
휴이님이 지은 것보다 훨씬.
어머, 귀엽다 얘. 이름 코코 앉는 것도 귀엽네. 너도 목걸이, 금목걸이 찾구나. 근데 얘, 어머, 얘 흰색이에요. 코코 귀엽네. 가자. 왠지 그리고 업데이트를 해야지 곰을 잡을 수 있을 것만 같다라는 느낌이랄까요?
그치, 그치.
거기 있나요, 곰씨?
곰씨 5개네? 야, 아, 잠깐만. 곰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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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곰씨.
5 개?
나랑 플룻 한번 불고 놀아요. <laughs> 잠깐만. 곰씨한테 한 대만.
피크민인 줄 알았어. 옹시옹시거려서 피크민인 줄.
<laughs> 스테이크 하나랑 스프랑 호박인데요. 5번 드려야 된다고 합니다. 나의 마지막 세레나데란다. 스프 내가 먹어버렸어. 아, 이런.
<laughs> 아니 준다면서 왜 뺏어 먹어?
아, 기다려. 1분 남았어. 내가 빨리 갔다 올게. 내가 넉대들을 제치고 빠르게 갔다 올게.
이 스프.
아, 감사.
배달의 민족 주문.
그렇지. 곰. 너도 한 귀염하는구나. 가자, 곰. 너의 이름은 팝콘이구나. 가자.
<laughs> 이름이 너무 귀엽다.
그죠?
근데 이름을 새로 지을 이제 생각도 안 하시는 건가요?
아, 들켰다. 왜냐하면 제가 지으면 지금 저희 집 곰은 남색이거든요. 그래서 남곰이 될 것 같은데 괜찮으세요?
아니요. 그건 좀.
아니면 남곰이가 싫으시면 남배 어떠세요?
<laughs> 현실 이마탁했다.
<laughs> 아니, 남배도 괜찮으시다면 제가 바꿔드릴게요. 우리 팝콘이.
아 괜찮아요. 팝콘이 너무 좋네요.
아, 우리 팝콘이. 너 그러고 보니까 반달 가슴곰까지는 아니고 흑곰이니? 그래.
<gasps> 귀엽다.
그죠? 아니네. 가슴 쪽은 또 흰색이네.
아니 왜 이렇게 사람처럼 앉아 있는데?
5개다. 왜 풀린 건데 왜? 저 피를 반을 달게 해놓고 때려야 되나? 너에게 자비란 없다. 가서 물어. 그렇지. 야, 피를 반을 깎아버리네. 그렇지. 아, 내가 타겟을 때려버리면은 가서 무는구나.
뭘 되게 열심히 핥고 있는데.
아, 여기 껴가지고.
<laughs>
지가 풀고 나와버리고. 네가 무슨 전설의 포켓몬이세요? 봐도 조그만 해가지고 엄청 열심히 물고 있는데. 이봐, 또 물었어. 올라간다. 케이지 올라간다. <gasps> 이거 또 풀고 나왔어.
어 어 어.
너 진짜 또 풀고 나왔어?
여기까지 여기까지 왔어?
야, 너 진짜 성공 직전인데 그걸 풀고 나와? 야, 괘씸해. 진짜 괘씸해.
됐다.
어 어 어.
됐다.
위에 갖다 놨어요.
어려웠다. 너 어려웠다.
근데 그걸 5번 해야 해.
그러니까. 어디가, 이리 와. 이리 와, 이 녀석아. 리셋됐으면 화낼 것이야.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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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gasps>
스프링클이야? 너의 이름 스프링클이야? 매머드까지. 오늘의 목표 달성!
달성.
짜잔! 도와주신 눈미님 너무 감사드리고요.
이야.
안녕. 오늘 목표 달성했으니까 우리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안녕. 아, 그냥 이거 호기심인데 늑대랑 맘모스 한번 붙여보면 안 돼요?
늑대랑 맘모스?
응. 몇 방 컷 나는지 궁금한데 늑대?
오케이. 가자.
맘모스 어디지?
맘모스. 그치.
오, 오.
공격한다. 두 방 컷인데?
우와. 두 방 컷 저기 앞에도 있다.
여기.
뀨.
암. 톡.
우와, 두 방 컷이야.
아니면 곰한테 가볼까?
어. <gasps> 좋아, 좋아. 어, 어, 아, 곰이다.
곰. 아, 이거 내가 맞아야 되나? 이리 와봐.
오.
여긴 좀 버티는데.
오, 비등비등한데.
그래도 맘모스가 이긴다.
이야.